자, 동아시아사 정리를 한번 할게요. 아니, 월요일에 수업이 들은 줄 알았지? 근데 또 없어졌더라? 그래서 안 할래다가 지금 찍는 거예요. 어, 한번 대충 한번 들어봐요. 자, 이게 정리를 하는데 선생님이 뭐 여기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뭐 아닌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한번 듣고요. 뭘 해야 되는 거냐면 한번 뭐, 아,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한번 정리를 하는 거고, 필요한 건 뭐냐면, 자, 이거 듣고요. 자, 교과서에 나오는 사료들이 있어요. 이거는 한번 꼭 읽어봐. 선생님이랑 읊지 않아도 교과서에 나온 건 나올 수 있어요. 약간 모의고사처럼. 그런데 그 사료가 어려운 건 아니야. 딱 읽으면 이걸 외웠다. 프린트 외웠다. 어? 프린트 외웠다. 자, 사료 봤다. 알 수 있다. 딱 그 정도의 사료들이에요. 그런데 안 보고 가면 섭섭하잖아? 그러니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료들 있지. 교과서에 곳곳에 사료들이 있어요. 많지도 않아. 동아시아사 교과서는 많지도 않아. 그런 걸 한번 쭉 봐줘요. 안 그러면 좀 섭섭하잖아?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생업 부분 있지? 아이, 그냥 어느 지역에서 뭐가 있는지, 뭐 어느 지역에는 벼농사를 짓고 어느 데는 박농사를 짓는지 그런 거. 그 정도는 알아야 줘야 될 거 아니니? 그 정도만 기억을 해주면 돼요. 뭐 자연환경, 유목민의 자연환경, 농경민의 자연환경 특징, 아, 이 정도는 그냥 뭐야? 초등학생도 알겠어. 기본 상식이지 않겠니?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이거 내 낸다고 했어, 안 했어? 이거는요, 그냥 기억해줘야 돼요. 몇 번을 했니? 그지? 그래서 유물이랑 뭘 연결해? 지역이랑, 응? 이 정도 무조건 연결을 해야겠지. 어, 특징까지 할 수는 있, 있으면 좋겠지만 흑도, 홍도 이런 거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아, 필요 없어요. 그 정도까지는 우리 필요가 없어. 알겠지? 근데 큰 특징, 중요한 특징 정도는 기억해주면 좋긴 하겠죠. 알겠지? 자, 지역, 그 문화 이름, 그리고 어떤 거 있는지 특징, 아, 그냥 한번 쭉 봐봐요. 그냥 느낌으로 봐봐, 봐봐. 알겠죠? 음. 무슨 토기가 나오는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어. 이거 홍도인지 흑도인지 이건 안 중요해요. 오케이? 하지만 뭐야, 그 외에 여타 다른 특징이 있다면 한 번은 봐줘라. 이 정도. 아, 여기 너무 많이 해서 내가 할 게 없어. 자, 넘길게요. 자, 중국은요, 상나라, 주나라, 춘추시대, 전국시대 이렇게 지나가죠. 이 부분에서 모르는 게 없을 거야. 궁금한 게 없지. 그냥 쭉 지나가면 돼. 외우긴 복잡하지도 않아. 왜? 일본이랑 일본이랑 한국이 여기에 섞어져 있어? 안 섞어져 있어. 왜냐하면 국가라고 할 만한 게 아직 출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냥 여기는 이 내용만 쭉 한번 읽어보면 돼요. 모르는 것도 없을 거야. 그쵸?
자, 그 다음에 진한 갈게요. 아, 여기서부터는 좀 복잡하지. 여기서부터는 좀 복잡한 게, 자, 진나라 중요하고 한나라도 중요하죠. 자, 진나라는 진시황 그 자체야. 음. 진시황 그 자체이기 때문에 진시황이 어떤 걸 했는지가 중요해요. 이게 다 누가 한 거야? 진시황이 한 거야. 자, 멸망만 빼고 다 뭐가 했다? 진시황이 했다. 뭐 색다르게 설명해 줄 건 없겠죠. 자, 한나라는요. 뭘 기억해야 돼? 한고조, 무제, 신, 후한으로 연결되는 이 네 단계가 각각 각각 존재를 한 거지. 알겠지? 그래서 뭐 별다르게 할 거 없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거 우리 한번 했었잖아. 이거 한번 했으니까 뭐가 중요해? 여기서 이 각각을 기억하는 게 필요하겠지. 또한 이거 우리 한번 그렸죠? 응? 한번 그렸잖아. 그래서 주나라는 봉건제를 했고요. 진은 군현제를 했고요. 한초에는 군국제를 했잖아. 그치? 한나라는 군국제를 시작을 했지. 그래서 이 모양들 다 알고 있잖아. 뭐가 어려워? 국인데, 그러니까 이건 봉건제니까 국이지. 제후에게 국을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 군은 뭐예요? 군은 파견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어, 다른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자, 군국제는 뭐야? 군도 하고 국도 하고 이중적인 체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배 방식을 비교하면 봉건제의 특징 써주면 되고요. 군현제는 군현제의 특징 써주면 돼요. 군국제는 군국제의 특징 써주면 되겠죠. 어렵니? 우리 다 알잖아. 그럼 봉건제의 특징인지 군현제의 특징인지 군국제의 특징인지는 뭐 어디서 나왔어요? 이 앞에서 배웠잖아. 군국제, 군현제와 봉건제가 합쳐졌고, 뭐 군현제 어디 됐어? 어디가 있어? 군현제 뭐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이거 내가 춘추전국시대에 막 설명을 해줬잖아. 어, 그런 거. 봉건제 아유 잘 알지. 여기서 잘 설명이 돼 있잖아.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흉노를 볼게. 흉노 얘기가 나올 때는 섞어서, 여기서부터는 좀 섞어서 봐줘야 된다고 했지. 뭘? 진나라도 나오고. 이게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자, 진나라도 나오고 한의 고조, 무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흐름을 좀 봐줄 필요가 있다 라는 거죠. 자, 진 때는 어땠고, 한 고조 때는 어땠고, 한 무제 때는 어땠고 하면서 평성에 치도 있죠. 그러니까 한 무제 때는 비단길도 만들었다. 한 개 많어. 그러니까 처음으로 뭐야? 복합적으로 나온다 하는 부분이 여기에요. 자, 근데 만주와 한반도 보면요. 자, 여기에 보면 한 무제가 들어갔지. 자, 이렇게 복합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좀 알아주면 좋죠. 자, 그 다음에 일본, 뭐, 야요이 시대에 야마타이국의 히미코 여왕이 뭐야? 친위 외왕의 칭호를 받았다. 누구한테? 위진남북조의 위나라한테 받았다. 이거 몇 번째 했니? 내가 한 다섯 번은 한 것 같다. 그지, 그지? 알고 있지? 자, 이거 말고도 뭐야? 응? 후한, 후한 때. 이게 시기가 좀 다르다. 후한 때도 있다고 했죠. 그럼 일본 할 때 다시 보고요. 자, 이제 위진남북조 바로 나오잖아. 자, 바로 이 위진남북조에서 언제 서위, 이 위한테 누가 받은 거야? 야마타이국에.
히미코가 받았다고 했잖아. 뭘? 친위 외왕의 칭호를. 오케이? 그냥 조공책봉 관계라고 생각하면 좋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 위진남북조는요, 솔직히 누구면 다 되는 거야. 효문제면 다 되죠. 효문제면 다 돼. 자, 그래서 특히 뭘 했어? 한화정책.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 거야? 호환융합을 하죠. 그래서 여러 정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효문제가 이 호환의 호는 뭐야? 선비족이고. 한은 뭐야? 한은 뭐야? 한족이겠지. 얘네 둘을 융합하려고 했던 거지. 그래서 한족 성씨도 쓰라고 한 거고, 성족 분정도 하고, 선비족 써, 선비족 언어 못 쓰게 하고 있죠. 이것뿐만이 아니야. 균전제도 해요. 균전제. 이거 균전제 매우 중요한 거야. 매우 중요하지만 율령할 때. 율령할 때 더 자세하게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직 율령을 안 배웠다. 시험 범위가 아니다. 이렇게만 알면 되고요. 다 그 외에도 이런 문화들 알아봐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수나라로 넘어간다. 자, 수나라로 넘어가면 할 게 없다. 그냥 지금 이것만 기억해주면 된다. 과거제를 이때 실시했다. 양제 때 대후나 만들었다. 이 정도 기억하면 되는요. 과거제는요, 율령할 때 더 자세하게 한다. 율령할 때 자세하게 한다. 자, 여기까지 볼게요. 다음에 넘겨서 이제 당나라 간다. 당나라도 한나라랑 마찬가지야. 네 단계로 봐야 돼. 고조, 태종, 현종, 당의 쇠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송나라, 송나라, 송나라. 태조 나오고 신법 나오고 남송시대 나오는데 각각의 특징까지 봐줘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있는데 자, 특히 당나라도 그렇고 송나라도 그렇고 뭐가 중요하냐면 다른 나라의 관계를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 다른 나라, 여기서 말하는 다른 나라는 어디야? 특히 뭐 동아시아 전체, 뭐 한반도, 일본도 있고요. 또 어디서 있어? 그 외, 그 외 북방민족, 막 화번공주를 보낸 거나 막 이것저것 많잖아. 그치? 그런 관계에서 매우 중요해요. 자, 넘길게요. 그래서 송나라부터 보면 송나라에서는 당, 당시에 뭐야? 요, 서하, 금, 응? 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각각의 사건들도 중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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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었다. 그치? 하나씩 하나씩 다 봤었던 거 기억하고 있죠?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자, 넘기면요, 이제 원나라가 나온다. 자, 원나라 나오면 칭기스칸에서 시작해가지고 쿠빌라이 칸 가고 멸망하고. 자, 중요한 건 이 단계에서 차례를 보는 게 중요한데 내가 여기 뭐라고 했어? 여기는 뭐가 나오는 게 편해? 여기는요, 객관식 내기가 엄청 편해요. 응, 객관식 내기가 엄청 편해. 하지만 북방민족의 특징은 상황이 달라지겠지. 이건 좀 복잡하게 들어가니까 각각의 특징들은 기억을 해줘야 한다. 그래서 요나라, 서하, 금 각각 봐야 되죠. 그래서 설명 다 해줬으니까. 자, 그래서 북면관, 남면관, 맹한, 목재 뒤에 나온 표까지 봤어요. 근데 서하도 서하만의 특징이 있는 거잖아. 원나라 볼게요. 자, 원나라는 하는 것도 많아. 그래서 하나하나 봤었잖아요. 하나하나 봤기 때문에 왜 하나하나 봤겠니? 대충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지. 원나라 자체가 약간 국제적인 나라기 때문에 중요해요. 그래서 제국 전역에 뭐 아니 행성을 설치하기도 하고 역참을 두기도 하고 대운하를 정비하기도 하고, 아, 바빴어. 그리고 목화, 교초, 시박사. 아이, 다 알지, 다 알지. 자, 그런데 여긴 특징이 있어요. 뭐 몽골인 제일주의야. 몽골인이 제일 일 번이지. 그 다음에 뭐야? 색목인을 우대해줬어. 근데 뭘 차별해? 한족은 차별해줬어. 아이, 그치? 그리고 동서문화의 교류, 외래 국제적인 나라라고 했잖아. 여러 가지 당연한 거 많죠. 이 정도 기억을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일본 볼게요. 우리는 여기까지만 했어요. 여기까지만. 이 아래는 다음에 이제 시험 끝나고 또 나갈 거야. 자, 그러면 일본을 갈까? 여기까지만 한다고 했어. 자, 야마타이국의 히미코 위로부터 책봉받았어. 알지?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다고 했지. 후한의 광무제에게 노국왕이 한위 노국왕이라고 책봉을 받았다. 이거 두 가지는 알아둬야 된다고. 한, 내가 몇 번 얘기했... 히미코는 진짜 많이 말했어. 아, 노국왕도 중요하겠지. 아우, 안 중요한 게 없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것 중에. 자, 그리고요. 야마토에서 나라로 가고요. 나라에서 헤이안으로 가죠. 각각의 특징이 중요해요. 특히 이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아, 여기는 조금 시기 구분이 애매할 수도 있어. 하지만 중요한 건 뭐야? 요 부분은 칠 세기의 쇼토쿠의 태자부터는요. 약간 국가의 모양새가 정말 고대 국가의 모양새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중요해요. 자, 쇼토쿠 태자의 개혁도 있고요. 견수사도 있고 헌법 십칠 조도 있고 아스카 문화 뭐야? 불교 문화라고 했잖아. 다이카 개신도 있고요. 하, 뭐 많지. 많네 많아. 자, 근데 이게 넘어가서 이제 나라 시대, 헤이안 시대로 가면 뭐야? 남북국 시대라고 했죠. 그래서 다이오 율령도 있고요. 당풍이고 헤이안 시대는요. 국풍이고 이 비교 다르지. 견당사가 언제 보내줬고 언제 폐지됐고. 아, 다 중요하다. 다 중요하다. 안 중요한 거 없다 없다 없다. 자, 근데 이 다음엔 없다 없다. 아직 안 한다. 언제 한다? 나중에 한다. 아, 근데 이관팔성은 설명해 준 적 있죠? 자, 이관팔성 여기 보자. 이관팔성 설명해 준 적 있지? 이거. 자, 이관의 태정관과 신기관이다. 이거 얘기해 준 적 있잖아. 알지 알지? 응. 근데 이거는 율령제 할 때 더 자세하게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이제 한국사야. 한국사는 하나씩 다 안 봐요. 안 봐요. 다 안 보는데 대신 안다고 생각하고 안 보는 거야. 대신 자, 시대적으로 어떤 상황이었는지는 알아야 돼. 근데 이 우리나라 자체의 상황보다 중요한 게 뭐야? 이 우리나라 자체의 상황보다 중요한 건 이때 중국이나 일본이 어떤 상황이었는지가 더 중요해요. 알겠지? 응. 이걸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게 바로 뭐야? 인구 이동이야. 인구 이동. 인구 이동에서 이 내용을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어요. 대체적인 개관은 이렇다고 했어. 북에서 남으로 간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삼 세기, 이 세기, 일 세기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것도 다 설명했었죠. 다 설명했었어. 야, 이제부터 나오는 이런 주제는 다 중요해요. 안 중요한 게 없어. 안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뭐, 아우, 너 너무 설명을 많이 했어, 그때. 이거, 아유, 여기 설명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더 할 게 없다, 할 게 없다. 할 게 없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 사 세기에는 뭐였고 오 세기 상황이 뭐였고 육 세기, 칠 세기 각 나라 어디? 중국, 한국, 일본 각 세기별의 특징을 기억해야 돼요. 그 시기별로. 어, 그래서 동아시아사가 좀 까다로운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알겠죠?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을 약간 알기 쉽게 우리 한국사에서 한국사에서 광개토대왕일 땐 위진남북조 있고 아마 또 정권 이거 헷갈리잖아. 헷갈리는 걸 여기에서 정리를 해놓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잘 봐줘야 돼요. 알겠지? 자, 그다음에 조공책봉이야. 자, 조공책봉 관계의 정의가 이렇게 되죠. 이런 관계를 볼 수 있는 게 이런 거. 이거는 뭐야? 이 조공책봉은 봉건제, 중국 내에서 했던 거고, 이건 중국 외에서 했던 거고, 이 관계를 보일 수 있는 예시가 이거라고 했어. 어, 이거 말고도 조공책봉 관계는 많이 있겠죠. 많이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이런 양면적 성격. 했지. 했지, 했지. 설명할 수 있지. 독자정책 원화관 했지, 했지. 설명할 수 있지. 다 할 수 있지. 아이고, 너무 오래 했잖아. 오래 하진 않았지만 하긴 했잖아. 자, 다원적 외교관계. 아, 이건 뭐야? 결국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누구? 남북조와 고려와, 아니, 한국과 일본의 상황. 그리고 중국과 한국의 상황. 이걸 다 비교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보면 아유, 너무 많아서 설명을 할 게 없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요. 하지만 뭐 너무 많아서 설명을 할 게 없다는 건 뭐야? 아, 다 중요하다는 얘기겠지. 이렇게 한 주제 부분은 거의 다 중요해요. 음. 근데 뭐 달리 설명을 해줄 게 없어. 뭘 설명이야? 다 중요한디. 자, 그 북방민족에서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마찬가지요. 근데 뭘 잘 봐야 돼? 지도는 잘 봐줘야 돼요. 둘 다. 자, 지도 봐봐. 지도를 보고서 국가들이 헷갈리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지도를 주고 문제를 내기가 너무 편하겠지. 너무 편하겠지. 너무 편하겠지. 그러니까 헷갈리면 안 된다. 지도를 잘 기억해야 된다. 보고요. 교역망의 통합과 교류. 하, 동서문화 교류의 확대 보자, 보잖아요. 원나라, 서역에서 뭐 이런 게 수시력, 동양. 보자. 원나라는 뭐야? 뭐라고 했어?
국제적인 나라라고 했잖아. 수시력도 하고 화양과 침반 이런 거 하고 다 하고 벽란도 치정 다 하고 아유 모르는 게 없다. 상업 다 됐다. 그리고 남명간 북명간 맹한 무극제 설명해 줬죠. 이렇게 지도를 굳이 굳이 봐가면서 설명해 줬어. 알겠지? 내가 한 번 정리 쫙 했다. 아유, 내가 이런 걸 해준 적이 있었니? 없었는데 이 부분을 해주는 거야. 왜? 다 백 점 맞으라고. 다 백 점 맞으라고 이런 걸 해준다는 거지. 내가 응? 이렇게 친절할 수가 없어 이번에는. 자, 그런데 또 뭘 봐야 된다? 교과서 사료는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봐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봐야 된다. 자, 안 봐주면 섭섭하다. 섭섭하다. 음, 근데 뭐 안 봐도 풀 수는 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할게요. 빠빠이.